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1000. 오늘은 16일째가 되겠고요. 오늘의 단어 주제는 자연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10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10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nature, nature, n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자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Nature, 자연은 is the best. 이때 the best 하면 가장 좋은 또는 가장 훌륭한 doctor, 의사이다. 전체적 의미는 Nature is the best doctor. 자연은 가장 훌륭한 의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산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fun to 하면 뭐뭐 하는 것은 재밌다 또는 뭐뭐 하는 것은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어려운 용법으로 it은 가짜 주어, to는 진짜 주어라고 하고요. 그래서 it's fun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것은 즐겁다, 재밌다. Go up, 오르다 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오르는 것은 재밌다, 즐겁다. The mountain, 산을 오르는 것은, 즉 전체적 의미는 It's fun to go up the mountain. 등산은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nt, plant, pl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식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plant, 식물은 needs, 필요로 한다. Water, 물, and 그리고 light, 빛을. 전체적 의미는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식물은 물과 빛을 필요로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enery, scenery, scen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치 또는 풍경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enjoyed, 즐겼다. The scenery, 경치를, 풍경을 at the top, 정상에서, 꼭대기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I enjoyed the scenery at the top. 나는 정상에서 경치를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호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oat, 이때 boat 하면 배, 특히 작은 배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배가 is 있다 on the lake, 호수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The boat is on the lake. 호수 위에 배가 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ild, wild, wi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야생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 are 하면 무엇 무엇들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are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Wild flowers 하면 야생화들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there are wild flowers, 야생화들이 있다. On the hill, 언덕 위에. 이때 문장 끝부분에 있는 hill 하면 언덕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re are wild flowers on the hill. 언덕에 야생화들이 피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unlight, sunlight, sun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끝부분에 있는 GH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햇볕 또는 햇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room, 나의 방은 get, 이때 get 하면 받는다, 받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uch, 많은 sunlight, 햇빛을 또는 햇볕, 햇살을 받는다. 이때 much 대신에 many를 써주시면 안 되고요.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물질명사 또는 셀 수 없는 단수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much sunlight 하면 많은 햇볕을, 전체적 의미는 My room gets much sunlight. 내 방은 햇볕이 잘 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eature, creature, cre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생물 또는 생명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ny, 많은 creatures, 생물들이, 생명체들이 live, 산다, in the sea, 바다 속에. 전체적 의미는 Many creatures live in the sea. 바다에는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ach, beach, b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해변 또는 바닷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go, 가자, to the beach, 해변으로, 바닷가로, this August, 이번 8월에. 전체적 의미는 Let's go to the beach this August. 이번 8월에는 해변에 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il, soil, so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흙 또는 토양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is plant, 이 식물은 grows, 이때 grow 하면 성장하다, 자라다, 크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Well, 잘, in dry soil 하면 건조한 흙에서도. 전체적 의미는 This plant grows well in dry soil. 이 식물은 건조한 토양에서도 잘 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자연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Nature, nature, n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산이 되겠고요. Mountain, mountain, mounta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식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lant, plant, plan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경치, 풍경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cenery, scenery, scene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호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야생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Wild, wild, wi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햇볕 또는 햇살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unlight, sunlight, sunligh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생물, 생명체라는 뜻이 되겠고요. Creature, creature, creatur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해변, 바닷가라는 뜻이 되겠고요. Beach, beach, beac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흙, 토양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oil, soil, soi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자연은 가장 훌륭한 의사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Nature is the best doctor. Nature is the best doctor. Nature is the best doctor. 다음 문장은요. 등산은 즐겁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fun to go up the mountain. It's fun to go up the mountain. It's fun to go up the mountain.
이번 문장은요. 식물은 물과 빛을 필요로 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A plant needs water and light. 다음 문장은요. 나는 정상에서 경치를 즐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enjoyed the scenery at the top. I enjoyed the scenery at the top. I enjoyed the scenery at the top. 이번 문장은요. 호수 위에 배가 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oat is on the lake. The boat is on the lake. The boat is on the lake. 다음 문장은요. 언덕에 야생화들이 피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re are wild flowers on the hill. There are wild flowers on the hill. There are wild flowers on the hill. 이번 문장은요. 내 방은 햇볕이 잘 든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room gets much sunlight. My room gets much sunlight. My room gets much sunlight. 다음 문장은요. 바다에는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ny creatures live in the sea. Many creatures live in the sea. Many creatures live in the sea. 이번 문장은요. 이번 8월에는 해변에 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go to the beach this August. Let's go to the beach this August. Let's go to the beach this August. 다음 문장은요. 이 식물은 건조한 토양에서도 잘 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plant grows well in dry soil.
This plant grows well in dry soil. This plant grows well in dry soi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